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연쇄실행마입니다. 오늘은 해외 구매 대행이 무엇인지, 그리고 이 사업이 나에게 어떤 장점과 단점이 있었고 왜 이 사업을 선택하여 지금까지 지속하고 있는지에 대해 간단히 설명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이 사업을 선택한 이유는 간단했습니다. 저는 전역하고 가진 돈이 딱 1,000만 원이었거든요. 그럼 결국 무자본으로 실행해야 하는데, 무자본 사업이 제가 알기로는 거의 온라인 사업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온라인 사업을 알아보고 있었는데 그 중에 요즘 다들 알고 계신 스마트 스토어가 있었죠. 근데 스마트 스토어를 알아보니까 보통 재고를 갖고 시작을 많이 하더라고요. 원래 저도 군대에서는 사업 구상할 때 중국에 날아가서 공장 쇼룸도 보고 컨택도 하고 하면서 제품을 먼저 확인하고 팔아봐야지 라고 했었습니다. 근데 제가 군대 있었을 때가 이제 2019년부터였는데 딱 코로나가 터졌고, 저는 중국에 갈 수 없었죠. 그래서 이제 재고가 없이 하는 사업이 있을까 알아보다가 해외 구매 대행을 알게 됩니다. 해외 구매 대행이란 네이버 사전에서 찾아보니까 해외 구매 대행이란 사업자가 자신의 온라인몰에서 해외 온라인몰의 재화 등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고 소비자의 청약을 받아 해외 온라인몰에서 해당 재화 등을 구입해 소비자에게 배송하는 것을 말한다 라고 나와 있네요. 이 설명처럼 이제 내 스토어에서 물품을 주문받고 그 주문을 이제 해외 온라인몰 사이트에서 주문하여 고객에게 전달하고 그 중간 마진을 먹는 것이 해외 구매 대행입니다. 장점이라면 이제 재고도 필요 없고 처음에 내가 드는 돈이 거의 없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 이제 노트북, 신용카드, 그다음 신용카드 연회비, 사업자 등록할 때 필요한 기타 비용, 그런 것들 정도만 나왔던 것 같습니다. 요즘 카페 하나 차리려고 해도 억소리 나는 세상인데 이만한 첫 사업이 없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laughs> 또한 내가 어디서든 원할 때 일할 수 있다라는 것이 장점인데 노트북 인터넷만 있으면 어디서든 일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제 제가 최근에 해외여행으로 일본을 갔다 왔었는데 일본에서 이제 주문 처리를 했고 코로나 때도 국내 여행지에서 많이 돌아다니면서 일을 했었습니다. 일하면서 이제 돈 버는 <laughs> 흔히 디지털 노마드라고 하는데 요즘엔 디지털 노가다라고도 하죠. 저는 이제 억압되고 묶여있는 삶이 너무 싫었어요. 그렇기에 제 첫 사업으로는 이제 너무 잘 맞는 사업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이제 또 만약에 제가 다시 돌아가서 첫 사업을 뭘로 시작할래? 라고 하면은 아마 저는 해외 구매대행을 선택할 것 같습니다. 이제 너무 장점만 얘기하면 재미없겠죠? 단점도 이야기하겠습니다. 이제 단점 같은 경우에는 일단 온라인 마켓에서 들어오는 정산 주기가 정확하지 않기 때문에 이제 정산상으로 이제 문제가 생길 때가 있는데 해외 배송 특성상 10에서 14일까지 소요됩니다. 그리고 배송이 완료되고 스토어마다 다르지만 약 8일 정도 뒤에 통장에 돈이 꽂히기 때문에 현금 흐름이 원활하지 않아 불편함을 겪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해외 배송 대행지에 물품을 위탁하여 검수 배송까지 맡기는데 직접 물품을 보지 못하여 불안하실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장단점이 있는 사업이긴 한데 저는 지금까지 단점은 잘 보이지 않고 장점이 많이 보여서 사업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댓글 달아주시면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또한 제 블로그에 그간 제 구매 대행 여정을 포스팅했으니 구경 오시면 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도 도움이 되는 영상을 실행하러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